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바로의 꿈을 통하여서 앞으로 칠 년 동안 풍년의 해가 있을 거고 또 그 이후에 앞에 풍년을 기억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흉악한 흉년이 이어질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계시하여 알게 해 주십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서 그 꿈을 해석해주고 또 그 꿈에 대하여서 바르게 대안을 제시해 주죠. 그래서 풍년 동안에 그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곡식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그것들을 다 모아 곳간에 저장하면서 다가올 그 흉년의 때, 대환란의 때를 잘 준비하여서 애굽 땅에는 흉년의 때에도 곡식이 풍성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굽 주변의 다른 나라에는 기근으로 인해서 양식이 없었었죠. 그 기근의 때가 계속 심해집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할게요. 시작. 아멘. 그 땅의 기근이 심했었습니다. 사망의 그늘이 야곱이 살고 있었던 이 가나안 땅에 짙게 덮고 있었어요. 전에 칠 년의 풍년의 때, 그 풍성한 은혜의 때를 기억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기근으로 모두가 괴로워하고 힘겨워합니다. 이 환난의 때를 사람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작정해 놓으신 일이죠. 바로의 꿈을 통해서 미리 예정해 놓으신 거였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지혜자의 해석을 통해 때를 분별하고 칠 년 동안 풍성한 은혜의 시간에 양식을 준비했었던 사람만 이 환난의 때를 견뎌내고 또 통과해낼 수가 있는 거죠. 야곱의 아들들이 기근의 때에 애굽에는 양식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양식을 조금 얻어내요. 그러나 그 땅의 총리 요셉이었었는데요. 이 총리로부터 정탐꾼으로 몰리는 등 큰 어려움을 겪었었죠. 겨우 형제들 중에 시므온을 볼모로 잡아두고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라라는 조건으로 애굽에서 겨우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고요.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이 이제 떨어졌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애굽에서 받아온 양식은 기근의 때에 생명을 살도록 해준 은혜였었죠. 그 은혜가 없이는 기근의 때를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번 받은 은혜가 계속 살 수 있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양식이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 은혜도요 식어집니다. 매일의 삶을 위해서 매일의 양식이 필요해요. 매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매일의 은혜를 우리는 구해야만 하는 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해요. 광야는 양식이 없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위하여서 매일마다 하늘을 열어서 그들을 위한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의 양식을 얻기 위하여서 아침마다 하늘을 열어 하나님께서 뿌려두신 그 은혜의 만나를 거두었었어요. 만나는 하루 동안의 양식이에요. 하루 동안의 양식. 하루가 지나면 벌레가 생겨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의 만나로 오늘을 양식 삼아 먹을 수 없어요. 오늘의 양식을 위해서는 오늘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서 뿌려주시는 그 은혜 만나를 거두어야만 했었었죠. 은혜가 그런 겁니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오늘 부으시는 새 은혜를 거두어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매일 아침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와서 오늘도 신실하게 뿌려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거두어 드리셔야만 합니다. 그 은혜로 오늘 새 하루를 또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제 받은 은혜로, 작년에 받은 은혜로 올해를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견디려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왕년에 받은 은혜와 체험으로 오늘 신앙생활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제와 같이 오늘도 신실하게 뿌려주시는 은혜를 우리 거두어서 오늘을 사시는 거예요. 왕년과 같이 이천이십사 년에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으시는 그 은혜를 구하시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은혜를 새롭게 거두어서 새로운 체험과 감격을 가지고 새롭게 찬송하면서 새 길을 걸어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이렇게 신앙하십시다. 과거에 베푸신 은혜가 커요. 근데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과거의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또 새롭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은혜 베푸셨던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새롭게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새롭게 구하고 새롭게 받아서 새로운 감격을 가지고서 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야곱의 가정에 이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이 떨어졌어요. 야곱이 아들들에게 말합니다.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다시 올라가야 된다. 은혜를 얻기 위해서, 양식을 얻기 위해서 다시 올라가야 된다. 양식을 구하기 위해 다시 양식을 다시 구해야만 합니다. 은혜를 다시 받아야 돼요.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양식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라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 아들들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주저해요. 곤란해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요. 왜냐? 애굽에 갔었다가 겨우 빠져나왔었는데 그 애굽 총리가 하는 말이 엄히 말하죠. 돌아올 때는 반드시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돌아와라. 애굽으로 다시 내려가기 위해서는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가야 돼요. 그런데 그들의 아버지였었던 야곱은 또 베냐민을 절대 내놓을 수가 없는 거죠. 내놓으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베냐민을 데려가야만 갈 수가 있는데 또 베냐민을 절대 놓으려고 하지 않고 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데 또 양식은 떨어지고 곤란한 지경에 있었어요. 바로 그때에 유다가 나서서 그 아버지 야곱을 설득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시작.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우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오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사십이 장 삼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요, 야곱의 첫째 아들, 야곱의 장자였던 루벤이 먼저 베냐민을 내주시기를 그 아버지께 청했었지만 거절을 당했었습니다. 이제 유다가 나서요. 유다는 전에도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 했었을 때 그들의 잔악한 그 행동을 막아내고 요셉을 구했었던 적이 있었었죠. 이번에도 어, 이 아버지 야곱을 설득하기 위해서 형제들 가운데 저가 나섭니다.
아버지, 기근이 심해지고 우리에게 남은 양식은 떨어졌습니다. 애굽의 양식이 있지만 베냐민을 내놓지 않고는 우리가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땅의 총리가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엄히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베냐민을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해서 양식을 사오려니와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시면 우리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베냐민이 문제예요. 베냐민을 내놓아야만 합니다. 이것만큼은 하고 쥐고 있는 그것을 내려놓아야 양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은혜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만큼은 하면서 그것을 쥐고 내려놓지 않고는 양식을 얻을 수가 없어요. 야곱은 이제 결단해야만 하는 거죠. 자, 그러나 야곱은 이 베냐민을 포기하지 못해요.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베냐민을 내려놓고 형제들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도록 해야만 저들이 양식을 구할 수가 있는데 야곱이 베냐민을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유다가 그 아버지를 다시 설득합니다. 베냐민을 내놓는 것이 그 베냐민을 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인하여서 우리들 모두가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시작. 유다가 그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아버지 야곱에게 이 베냐민은 특별한 아들이었었죠. 그가 사랑했었던 라헬이, 아이를 낳지 못했던 그 라헬이 뒤늦게 임신하여서 생명을 포기하여 죽음을 바꾸어서 받은 아들이 베냐민입니다. 그의 형 요셉은 이미 빼앗겼고 남은 것은 이 베냐민뿐인데 이 아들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그가 했었던 말 그대로 스올로 내려가는 것과 같은 큰 슬픔입니다. 포기하기 힘든, 포기할 수 없는 아들이 베냐민이었었던 거죠. 그러나 기근이 지금 점점 심해지고 있고 양식은 없어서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저가 베냐민을 내어준다면, 베냐민을 포기한다면, 그러나 모두가 또 살 수가 있는 거죠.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야곱이 깊은 고민 끝에 결단해요. 결단하여서 저가 말하기를 십사 절 마지막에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이다. 내가 자식을 잃으리이다. 베냐민을 그렇게 포기하고 모두의 생명을 구원하기로 저가 결단을 하는 거죠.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아멘. 야곱이 어, 여기서 이름이 바뀌어요. 이스라엘이라고 성경이 이름을 바꿔서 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같이 저가 이제 아버지로서 바르게 행동을 하죠. 이 이스라엘이 막내 아들 베냐민을 형제들과 함께 애굽에 보내기로 결단을 해요. 그때 갈 때 몇 가지를 준비시키는데요. 먼저 그 땅의 특산품들을 챙겨서 예물로 가지고 가도록 보냅니다. 십일 절에 그 예물들의 내용을 보니까는 유향, 꿀, 또 향품, 몰약, 그리고 유향나무 열매, 감, 복숭아였었어요. 유향나무 열매가 뭘까요? 또 감, 복숭아 뭘까요?
저는 이 둘을 먹어봤어요. 네. 맛있어요. 네. 맛이 궁금하시죠? 아마 여러분들도 잡숴 보셨을 거예요. 여기 유향나무 열매 파스타치오입니다. 파스타치오 모르세요? 시골에 사셔가지고 뭔지 모르시나 봐요. 파스타치오. 그리고 감복숭아, 아몬드입니다. 잡숴 보셨죠? 야곱이 그 땅의 특산물을 예물로, 선물로 보내요. 성경에 보면은 선물이 있고요, 뇌물이 있습니다. 둘의 차이가 뭘까요? 먼저 선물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잠언서 십팔 장 십육 절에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또 잠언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선물을 통하여서 노가 쉬어진다. 노가 끊어진다. 잠언 십구 장 육 절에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자, 정리하자면은 선물은 노를 그치게 합니다. 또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이 친구가 돼요. 존귀한 자가 되게 합니다. 예, 선물은 좋은 거예요. 선물은 복이 되는 겁니다. 선물은 상대를 위하여서 내 것을 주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나에게 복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선물이죠. 반, 반대로 뇌물은 또 뭘까요? 뇌물. 성경은 뇌물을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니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잠언 십칠 장 이십삼 절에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시편 이십육 편 십 절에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전도서 칠 장 칠 절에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정리하면은 이 뇌물은 악인들이 주는 거예요. 악인들이 재판을 굽게 하고 공의를 굽게 하기 위해서 주고 또 정직하지 못한 자들이 탐욕을 따라서 받는 것이 뇌물입니다. 이 뇌물은 악인이 자기를 위해서 악한 목적을 위해서 주지만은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이 뇌물입니다. 성도는요, 뇌물을 주거나 받거나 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의를 따라 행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예, 뇌물을 주고받고 하면서 공의를 굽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망하게 하시는 겁니다. 한편 마음을 나누는 선물은 우리 사람들 관계 가운데서 유익합니다. 선물하기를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뇌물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선물을 하라는 겁니다. 마음을 나누시는 거예요. 선물을 주는 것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겁니다. 잠언서 십구 장 육 절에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그 뒤에 대꾸로 또 똑같은 말씀을 주시는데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선물을 준다는 것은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죠. 또 이 선물을 베풀어 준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복을 심는 거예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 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거두는 것이 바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선물해 주셨죠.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베푸셨고 또 천국도 선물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분이세요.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을 빛들의 아버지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 주시는 겁니다. 그가 베푸시는 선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노가 쉬게 되었고 또 화평의 관계가 되었죠. 그가 베푸신 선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선물로 그리스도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는 그 선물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었죠. 우리도 선물을 베푸는 자가 되십시다. 너그러운 자가 되십시다. 은혜를 나누는 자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가장 귀한 선물, 동시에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받은 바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사람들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우리 나눠줄 수 있는 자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죽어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해 주십시다. 복음의 그물을 던져서 저들에게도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부지런히 너그럽게 만나는 마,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전해 주십시다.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기록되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아들들에게 선물을 챙겨 보냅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전에 양식을 사기 위해 가져갔었던 돈을 도로 가져왔었어요. 예, 그것을 이제 갑절로 다시 가지고 가게 보내줍니다. 정당하지 않게 받았었던 것 반드시 돌려주셔야 돼요. 몰랐었던 것을 나중에 생각이 났거나 혹은 실수로 정당하지 않은 것을 취했거나 혹은 돌려주려고 했는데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었었거나 어떤 이유에서든지 돌려주지 못했다면 기회가 되었을 때는 반드시 돌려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요. 세 번째로 예, 지금까지 아버지로서 역할을 잘못했었던 이 야곱이 이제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아들들을 애굽에 보낼 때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면서 보내줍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지금 야곱의 모습이요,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권위 있게 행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결단하며 베냐민을 보낼 때에는 다시 제사장으로서 아들들을 축복해 주죠. 이게 아버지의 권위예요. 연약해도 부족해도 아버지는 아버지입니다. 가정의 제사장이에요. 때문에 기도해 줄 수가 있고 축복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권위를 우리 아버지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권위를 우리 아버지들은 사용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완전하면 좋겠지만, 우리 아버지들이 완전하면 좋겠지만 우리 연약해요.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권위가 있어요. 그 권위를 사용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축복해 주십시다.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아버지들 기도하십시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십시다. 그렇게 축복하는 가정의 제사장들, 그 사명과 권위를 그렇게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편 야곱이 지금까지 이것만큼은 하면서 쥐고 있었던 이 베냐민을 내어주죠. 베냐민. 야곱에게 있어서 이 베냐민은 특별한 아들이에요. 사랑했었던 아내 라헬, 그 라헬의 생명을 바꾸어서 얻은 아들이죠.
그의 형제가 한 명 있었는데 요셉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고 지금 그에게는 요셉도 빼앗겨 있는 상태에 남은 것은 이 베냐민 하나뿐인데, 근데 이 베냐민을 내어 이 베냐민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정말 그의 말대로 스올로 내려가는 큰 슬픔과 같았었습니다. 포기하기 어려운, 포기할 수 없는 아들이었었죠. 그런데 이 아들을 내어준다면 이 기근의 상황 가운데서 모두가 죽을 수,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내가 이 아들 베냐민을 포기하여 저들을 위해서 내어준다면 그러면은 모두가 이 베냐민으로 말미암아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시간은 점점 흘러가고 있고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고 야곱은 깊은 고민에 빠지다가 이제 결단해요. 결단하면서 그가 했었던 고백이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렇게 자식을 내어줍니다. 내어줌으로 결과적으로는 죽은 것이 아니라 모두를 살리는 일이 되었었죠. 여기 베냐민은 하나님 앞에 예수님과 같은 아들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하나님에게 있어서 포기할 수 없는, 포기하기 힘든 그런 아들이 바로 베냐민과 베냐민이었었죠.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포기할 수 없는 아들이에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포기할 수 없는 아들이었다고요. 그런데 죄로 인하여서 우리들 모두가 죽을 상황이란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죽도록 내버, 내버려 두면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쥐고 있어야 할지, 아니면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포기하여 우리를 위해서 내어줌으로 우리를 살게 하실지, 하나님도 깊은 고민 가운데에서 결단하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실 때 그 아들이 살지 죽을지 몰랐었던 것이 아니라 참혹한 죄인들을 위한 희생의 제물로 포기하여 내어주셨던 거예요. 깊은 고민 가운데 스올로 내려가는 슬픔을 겪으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주심으로 결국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살게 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구원, 우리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 그것은 하나님의 큰 슬픔과 깊은 고민 가운데 내어주신 큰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받은 은혜, 구원 절대 싸구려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절대 값싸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아니에요. 우리 존귀하게 여기며 이 은혜를 빼앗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주시는 이 구원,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베푸신 은혜인지를 우리 알고 감사하면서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같이 찬송하십시다.